지원아, 어디쯤이야?
나 버스 놓쳤어. 다음 버스는 30분 뒤에 온대.
뭐? 30분? 그럼 그동안 나는 어디 있으라고? 아, 행궁이나 가야겠다. 추운데 어디 있으라는 거야. 아휴, 행궁거리가 이쁘긴 하네. 어, 한복 가게다. 저 계세요? 실례합니다. 우와, 이런 곳이 있었다니. 한복도 가게도 너무 예쁘다. 아무도 없나? 일단 하나 입어봐야지. 우와. 어, 눈부셔. 저 문은 뭐지? 여기 어디지? 아, 대체 여기가 어디야?
걔 누구냐?
아저씨, 저 좀 도와주세요.
뭐라? 빛이 나는 문이라. 내가 그런 문을 주문했던가?
아저씨, 근데 저건 뭐예요?
아저씨라. 저건 내가, 아니, 전하께서 활을 연습하실 때 쓰는 표적이지. 활을 아주 잘 쏘신단다.
근데 여기는 뭐 하는 곳이에요?
이곳은 본래 전하께서 먼 길을 떠나실 때 잠깐 쉬어가기 위해 만든 공간이다.
오, 역시 왕이 사는 곳. 여기 엄청 이뻐요.
보는 눈 있구나. 뭐 근데 듣자 하는 소문으론 훗날 폐위한 뒤에 상왕의 임무를 수행하며 어머니를 모시고 살고자 하는 계획도 있다더구나.
아버지는 안 모시나요?
아, 돌아가셨단다.
어, 몰랐어요.
걱정하지 말거라. 때문에 아버지인 사도세자의 묘를 근처로 옮겼단다. 이곳은 복내당이다. 전하께서 행차하며 머물렀던 곳이지. 복은 안에서 생겨나는 것이라는 뜻을 담아 복내당이라고 지었다. 보기만 해도 복이 들어오는 것 같지 않느냐.
어, 빛이다. 데려다 주셔서 감사합니다. 또 볼 수 있겠죠?
아, 이 댕기끈을 달고 거닐거라. 그럼 내가 먼저 알아본다고 약속하마.
감사합니다. 근데 아저씨 이름이 뭐예요?
내 이름은 이산이다.
이선? 아무튼 감사합니다. 또 만나요.
덕임아, 덕임아!
어,
야, 내가 아무리 늦어도 그렇지 이런 데서 자고 있으면 어떡해.
아니, 나 안 잤는데?
아휴, 근데 이 댕기는 뭐야? 요즘 이런 걸 누가 하고 다니냐, 진짜.
어, 꿈이 아니야? 지연아, 여기 근처에 한복집 못 봤어?
아니, 여긴 공터인데 왜 그래?
어, 그럴 리가. 나 행궁 좀 다녀올게.
야, 왜 그래?
아저씨가.
또 왜 그래?
<laughs> 나 이제부터 맨날 행궁 올래.
야, 내가 늦어서 미안해. 많이 화난 거야?
<laughs>